일본 10대의 90%가 한글을 쓰고 있습니다. 한글을 쓰지 않으면 집단에서 배척당하는 현상까지 확인됐습니다. 히라가나와 가타카나를 밀어낸 문자 반란이 시작된 것입니다. 스탠포드 석학은 이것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일본 사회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사연인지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탠포드 대학에서 언어학을 연구하고 있는 에드먼드 폴렛이라고 합니다. 저는 항상 제 자신을 똑똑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왔어요. 대학교에 있는 제 사무실에는 라틴어, 그리스어 같은 서양 문자 체계에 관한 책들이 많이 꽂혀 있었죠. 제가 진정한 언어 전통이라고 여기는 것들이었습니다. 벽에는 인증서들이 걸려 있었고 발표했던 논문들 그리고 다른 교수들의 존경도 받고 있었어요. 이 모든 것들이 제가 믿는 것들에 대해 자신감을 갖게 해주고 있었습니다. 대학 근처 카페에서의 그 아침은 다른 평범한 날과 다르지 않았어요.